사십 대 후반 한때 쉰 명의 직원을 이끌던 중소기업 씨이오였던 그는 지금 월세 오십만 원짜리 원룸에서 혼자 지낸다. 나는 왜 아무 준비도 하지 못했을까? 은퇴는 생각보다 갑작스럽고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는 잔인하다. 누군가는 여유롭고 고요한 시간을 상상하지만 현실은 다르다. 일의 자리에서 밀려나고 소득은 끊기고 사람들과의 관계는 멀어진다. 무엇보다 문제는 돈보다 마음이다. 사회에서의 역할이 사라지고 나면 남는 건 허무함과 외로움이다. 그는 한때 잘 나갔다. 지방 중소도시에서 산업자재를 납품하는 회사의 대표로 거래처만 수십 개였다. 직원들은 대표님이라 부르며 꼼짝 못했고 자식들도 우리 아빠는 사장님이라며 자랑스러워했다. 하지만 코로나 팬데믹 이후 거래처들이 연쇄적으로 문을 닫았고 연체된 외상값이 눈덩이처럼 불어났다. 결국 회사를 접기로 결심했을 때 그의 손에 남은 건 삼천만 원과 몇 장의 명함뿐이었다. 그때 좀 쉬고 싶었어요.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는 회사 문을 닫던 그날 사무실 의자에 앉아 삼 시간을 멍하니 앉아 있었다. 매일 오전 팔 시에 출근하던 습관은 그 다음 날 사라졌고 누구도 그에게 전화를 하지 않았다. 가족들도 처음엔 위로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눈빛이 변했다. 이젠 뭐 하실 거예요? 그 말이 그를 더 괴롭게 했다. 무엇보다 끔찍했던 건 자존감의 붕괴였다. 그가 가졌던 대표라는 정체성이 사라지고 나니 자신이 누구인지 알 수 없었다. 이런 사례는 그만의 이야기가 아니다. 실제로 통계청의 자료에 따르면 자영업자 및 중소기업 씨이오의 평균 은퇴 시점은 오십 대 중반으로 그중 절반 이상은 은퇴 후 삼 년 내 소득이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 문제는 경제적 여유뿐만이 아니다. 갑작스러운 환경 변화에 따른 정신적 스트레스, 무력감, 그리고 극단적인 우울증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적지 않다. 특히 남성 씨이오들은 감정을 드러내는데 익숙하지 않아 마음의 병이 더욱 깊어지는 경향이 있다. 또 다른 사례를 보자. 서울 외곽에서 식품 유통업을 운영하던 사십팔 세의 김 대표는 매출 이십억 규모의 회사를 운영하던 인물이었다. 하지만 원자재 가격 상승과 인건비 부담, 대기업의 시장 잠식이 겹치며 급격히 수익이 나빠졌다. 퇴직금조차 직원들에게 제대로 주지 못하고 문을 닫은 그는 자녀들 교육비를 감당할 수 없어 결국 지방으로 이사했다. 아이들에게 미안해서 고개를 들 수가 없어요. 그는 지금도 구직 사이트를 보며 새벽마다 이력서를 보낸다. 하지만 오십 대 중반의 전직 대표를 반기는 곳은 많지 않다. 반면 비슷한 위기를 다른 방식으로 맞이한 사람도 있다.
화장품 원료를 제조하던 오십이 세의 박 대표는 사십구 세에 회사를 정리하고 은퇴를 선언했다. 그는 은퇴 삼 년 전부터 일부 자산을 정기예금과 배당주 중심으로 분산해 두었고 사내 업무를 실무자에게 이양하며 대표직에서 조금씩 손을 뗐다. 무엇보다 그는 은퇴 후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한 생활 설계를 해뒀다. 그는 현재 소형 농막에서 텃밭을 가꾸며 유튜브 채널 퇴사농부로 활동 중이다. 채널 구독자는 아직 이만 명 수준이지만 월수익은 십오만 이백만 원 선으로 자립이 가능하다. 그는 말한다. 회사를 떠난 후 인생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제서야 진짜 나를 만나는 시간인 것 같아요. 이처럼 씨이오의 은퇴는 직장의 은퇴와는 또 다른 차원의 준비가 필요하다. 조직을 꾸리고 운영하던 사람일수록 스스로를 유지시켜주던 구조가 갑자기 사라질 때 혼란은 더욱 크다. 그렇기에 더더욱 필요한 것은 다음 생을 위한 설계다. 첫째, 은퇴 후 나만의 역할을 만들어야 한다. 회사라는 외부 정체성이 사라지면 스스로를 지탱할 내적 정체성이 필요하다. 반드시 돈을 벌어야 한다는 목적보다도 내가 존재할 이유에 대한 명확한 그림이 있어야 한다. 자원봉사든 글쓰기든 텃밭이든 영상이든 자신이 꾸준히 몰입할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둘째, 재정 설계를 늦지 않게 시작해야 한다. 어느 정도의 생활비가 드는지, 은퇴 후 지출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수입원이 없는 상황에서 몇 년을 버틸 수 있는지를 미리 계산해 봐야 한다. 전문가와 상담하거나 재무 설계 툴을 활용해 육십 세까지의 자산 흐름을 시뮬레이션해 보는 것도 좋다. 돈은 도구이지 목적이 아니다. 하지만 그 도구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셋째, 심리적 준비가 재정적 준비만큼 중요하다. 회사에서의 존경, 사람들의 인정, 명함의 무게가 사라졌을 때 나는 여전히 괜찮은 사람이라고 스스로 말할 수 있는 힘이 필요하다. 퇴직 이후의 삶은 결국 나 자신을 얼마나 받아들이고 사랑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오히려 그 시간은 내가 나를 회복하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은퇴는 선택일 수도 있지만 갑작스럽게 다가오는 현실일 수도 있다. 그리고 중소기업 씨이오라는 직책은 은퇴 후 삶에 대해 더 많이, 더 깊이 고민해야 하는 자리다. 지금이 바로 그 고민을 시작할 때다. 아직 회사를 운영 중이거나 이제 막 정리했거나 혹은 은퇴 후 공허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이 이야기가 하나의 이정표가 되어줄 수 있길 바란다. 나는 이제 어떤 하루를 살 것인가? 이 질문에 오늘부터라도 답을 찾아보는 것이 은퇴 후 진짜 삶을 살아가는 첫걸음이다. 은퇴 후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경제적 불안, 시간 관리 그리고 심리적 고립에 직면하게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문제들은 철저한 준비와 적절한 대응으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
이제 은퇴 후 삶에서의 더 깊은 고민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 논리적 근거와 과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살펴보자. 경제적 안정, 자산 분배와 장기적 투자 계획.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첫 번째로 느끼는 문제는 경제적 안정이다. 일반적으로 직장인들은 월급을 통해 안정적인 수입을 얻지만 은퇴 후에는 더 이상 그런 정기적인 수입원이 없다. 이때 중요한 점은 자산 분배다. 이는 경제학적으로도 잘 알려진 개념인데 자산을 어떻게 배분하는지가 은퇴 후 생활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핵심 요소로 작용한다. 실제로 자산 분배는 여러 경제학 이론에서도 다루어진 중요한 부분이다. 예를 들어 모던 포트폴리오 이론 Modern Portfolio Theory 엠피티에 따르면 자산의 분산 투자만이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고 한다. 은퇴 후에는 고위험 투자보다는 안정적인 배당주, 채권, 그리고 부동산 투자 등을 통해 분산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필요하다. 또한 심리학적 연구에 따르면 은퇴 후 경제적 불안은 큰 스트레스 요인이 될 수 있다. 이는 생리학적으로도 뇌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과다 분비되면서 심리적, 신체적 건강을 해칠 수 있다. 따라서 자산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운용할 것인가에 대한 명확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 시간 관리, 활동적인 일상으로의 전환. 은퇴 후 대부분의 사람들은 처음에는 시간에 쫓기지 않음을 반갑게 여긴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활동의 부족, 즉 시간 관리의 부재가 심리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 특히 한때 모든 것을 주도하던 사람들이 갑작스레 일상이 텅 비면 빈곤한 시간은 외로움과 무력감으로 이어질 수 있다. 연구에 따르면 은퇴 후 활동적인 일상을 유지하는 것이 우울증을 예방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것이 밝혀졌다. 미국 국립노화연구소 National Institute on Aging, 엔아이에이의 연구에 따르면 은퇴 후에도 꾸준히 정신적, 육체적 활동을 유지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장수할 확률이 삼십 퍼센트 더 높다는 결과가 나왔다. 이는 활동적인 삶이 뇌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이다. 또한 인지 퇴화를 예방하고 사회적 관계를 지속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예를 들어 정기적으로 운동을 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뇌의 활동성을 유지할 수 있다. 심리적 안정자아 정체성과 삶의 의미 찾기. 은퇴 후에는 경제적 안정뿐만 아니라 심리적 안정 역시 중요한 요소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자아 정체성의 위기를 겪는다.
특히 직장에서의 역할이 중요했던 사람일수록 이 과정에서 더 큰 혼란을 겪는다. 심리학적으로 보면 사람은 자신을 정의하는 데 많은 시간을 투자해왔다. 회사의 씨이오였던 사람이라면 나라는 존재가 바로 그 회사와 동일시되었을 가능성이 높다. 그런데 회사와의 관계가 끊어지고 나면 그 사람은 자신을 어떻게 정의해야 할지 모르게 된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자아 실현 셀프 에이치티유에이엘아이지에이티아이오엔의 이론에 근거한다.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는 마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 이론 MASLOW's Hierarchy of Needs에 따라 차례차례 해결되지만 가장 높은 단계인 자아 실현을 이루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은퇴 후에는 이 자아 실현을 추구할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된다. 단 그 과정은 스스로의 내면을 돌아보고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는 과정이어야 한다. 취미나 새로운 도전이 자아를 재발견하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다. 예를 들어 한 중소기업 씨이오는 은퇴 후 사진작가라는 새로운 목표를 가지고 여유롭게 살아가고 있으면 다른 사람들은 책을 집필하거나 음악을 배우는 등 자기만의 의미를 찾고 있다. 이와 관련된 심리학 연구도 있다. 자아 존중감은 은퇴 후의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연구가 많다. 특히 퇴직 후에도 자아 존중감을 유지할 수 있는 활동을 찾는 것이 그 사람의 심리적 안녕에 큰 영향을 미친다. 이를 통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자신의 존재감을 다시 찾을 수 있다. 결론 과학적 준비가 실천으로 이어져야 한다. 결국 은퇴 후 삶에서 중요한 것은 준비와 실천이다. 경제적으로 안정된 자산 분배를 통해 재정적 불안을 덜고 시간을 어떻게 관리할지에 대한 계획을 세우며 심리적으로 자신을 돌아보는 과정이 필요하다. 뇌과학과 심리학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적극적인 활동과 사회적 관계가 삶의 질을 높인다고 한다. 이처럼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삶을 설계하고 실천해 나가면 은퇴 후에도 충분히 건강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다. 따라서 오늘부터라도 은퇴 후의 삶을 준비하는 첫걸음을 내딛는 것이 중요하다. 경제적 준비뿐만 아니라 심리적 안정과 시간 관리를 철저히 준비해두면 은퇴 후에도 자신만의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